첫 소식입니다. 학교 폭력 문제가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는 가운데 이에 대한 해결 방안들이 많이 논의되고 있는데요. 인천에서는 타 지역과 다른 새로운 폭력 예방 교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바로 연극 공연을 통해 학생들에게 폭력의 심각성을 알려주고 있다는데요. 이혜진 기자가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학교 폭력 현장의 모습을 무대 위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극을 하고 있는 이들은 밤낮으로 우리들의 안전을 지켜주고 있는 경찰들. 인천지방경찰청 7명의 의경으로 구성된 무지개 연극단이 전국 최초로 연극을 통한 학교폭력 예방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연극단은 아동유괴 성폭력 예방을 위해서 준비를 했었는데 올해 사회적으로 학교폭력이 문제가 되자 저희가 그 중학생 대상으로 또는 초등학생, 고학년, 고등학생, 그러니까 학생 그 학교폭력 예방을 위해서.
무지개 연극단은 이번 연극에서 왕따와 유명 점퍼 뺏기 등 요즘 많이 발생하고 있는 학교폭력의 실제 사례들로 구성된 공연을 통해 학생들에게 나는 가능하다, 꿈은 지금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주제를 강조했습니다. 인천지방경찰청은 이러한 특별 예방교육뿐만 아니라 교육청과 시민단체 등 관련 기관과 함께 학교 폭력을 근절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inttv 뉴스 이혜진입니다.